성매수 사건에서 무분별한 고소를 막으려면 먼저 고소 내용의 사실관계를 철저히 확인하고 허위 고소는 무고죄로 법적 대응해야 합니다. 고소 낱말에는 상대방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음을 명확히 알리고 신속히 변호인 조력을 받아 조사에 임해야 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부당한 요구나 과도한 조사를 방지하기 위해 체계적으로 진술과 증거를 확보하며 방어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전 위험 인지와 예방 조치를 통해 불필요한 고소 가능성을 줄이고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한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하며 법적 절차를 준수하는 것이 효과적인 대응법입니다.